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원피스 빵 신제품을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원피스에 맞게 로우 피규어와 한 개 까면 이렇게 나오고요. 이거는 나노블럭 이고요. 이거는 이렇게 나눕니다. 조로, 루피, 초파, 쌍디. 나미는 바나나 샌드, 쌍디는 요거 어니언 크림치즈, 초파는 고구마 소보로, 루피는 요 망고 슈크림. 그러면 이거는 조로는 소보로, 단팥 소보로고요. 그러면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네, 오늘 리뷰할 거는 요거 모찌모찌 고구마 소보로인데요. 이거는 초파 그림이 그려져 있죠. 여기는 원피스 띠부띠부 실이 들어있다고 하고요. 이건 지금 세븐으로 가시면, 세븐 편의점 가시면 팔고요. 잘 팔려서 지금은 많이 많이 팔리는 중이고요. 1+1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뜯어보죠. 야, 오픈이 있네요. 네, 뜯었고요. 여기 빵이 있습니다. 빵 밑에는 이렇게 띠부띠부 실이 있고요. 여기 한번 뜯어볼까요? 이번엔 무엇이 나올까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루피. 이거는 도플라밍고랑 싸울 때 나오던 루피죠. 자, 이렇게 루피가 달려오는 스티커고요. 여기서 해적단을 다 모을 수 있겠네요, 잘하면. 근데 우솝이 없고 브룩도 없고요. 여기 잘 보시면 지금은 프랑키랑 루피를 모았습니다. 프랑키, 루피는 이 복장이 전부 다 도플라밍고랑 싸울 때 그거였죠.
그러면 한번 먹어보자. 그 전에 등장할 게 있죠? 바로바로 우유. 따뜻하게 데운 우유죠. 한번 먹어봅시다. 요거를 우유랑 같이 먹어보죠. 맛은 있네요. 따봉. <clears throat> 먹을 때 우유 데워서 먹으면 맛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먹어보시길 바랍니다. 원피스 빵 고구마 소보로 모찌모찌 고구마 소보로 리뷰였고요. 제가 댓글 달아주시는 분 추첨해서 빵 한 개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바이!